오늘의 묵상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에게 있어서 단순히 낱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선물이죠. 하나님의 이름에는 그분의 성품과 권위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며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망령되게 사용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우린 이것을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나를 위해 사용할 때 그것이 바로 망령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존귀하게 여기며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찬양하고 경배하기보다는 자신을 위한 욕망, 이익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사용합니다. 또는 자신의 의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워 거짓 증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나를 위해 사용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나를 위해, 내 이익과 욕망을 위해 사용한다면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않고 존귀하게 여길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의 삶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보다 존귀하고 아름답게 여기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즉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을 살 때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즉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중심이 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여겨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내 이익이 아닌 하나님을 위해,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말씀을 위해 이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을 삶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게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또 우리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